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서 살고 계신가요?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저는 사 절, 오 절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다윗은 피할 곳도 없고 도움을 받을 곳도 없는 막막한 상황에서 오직 하나님이 그의 피난처임을 고백합니다. 지난 제 인생을 돌아봅니다. 언젠가 저도 다윗의 심정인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생각했던 것은 늘 결정적인 순간은 오롯이 나 혼자구나 였습니다. 제 삶의 구비구비에 그렇게 늘 외롭고 고독했던 제 인생 여정에 철저히 혼자라고 생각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계셨음이 깨달아졌던 어느 날, 저는 하나님 앞에서 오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은 저와 여러분의 고백임을 믿습니다. 또한 그 고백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날에 저처럼 철저히 혼자라고 느끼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 말씀을 깊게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짐 엘리엇의 말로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내 심장은 앞으로 얼마나 더 뛸 수 있을까? 그 짧은 시간이 지나면 곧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해지는 진짜 세계가 찾아온다. 이 세상에서의 짧은 시간이 아닌 보이지 않는 그분과 함께하게 될 그 세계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